저는 군대 생활을 강원도에서 했는데요. 논산훈련소에서 훈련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기차 타고 밤에 쭉 춘천으로 올라가서 춘천에서 또 이렇게 차 타고 강원도 홍천으로 쭉 또 가서 갔더니 야수교라고 야전수송교육단이라는 그 부대 홍천강 옆에, 그래서 거기서 운전병 교육을 610이라는 트럭으로 이렇게 산에 올라갔다 내려가는 운전을 하는 그런 걸 이렇게 훈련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11사단, 강원도 11사단 홍천에 있는 20년대 이렇게 수송부에 <laughs> 610이라고 그 당시 이렇게 주특기름으로, 그래서 450이라는 닷지차 4.2인치 박격포, 그거 이제 이렇게 일병 초까지 하다가 이제 나중에는 이제 군중병으로 다른 데 이렇게 파견을 갔는데, 근데 그렇게 수송부에 있다 보면 거기 보면 뭐 찝차부터, 조그만 찝차부터 무슨 닷지, 610 트럭들이 제일 많고, 버스도 있고, 무슨 유조차도 있고, 한 100대쯤, 100대 정도 되는데, 수송부에 아침마다 그 수송부는 차량 점호라는 걸 해요. 그래서 군인들이 자기 차 앞에 다 서요. 뭐 버스 운전병은 버스 앞에 서고, 찝차는 찝차 앞에 서고, 뭐 저 같은 450은 450 앞에 서고, 이렇게 서서 그럼 앞에 있는 사람이 이제 점호를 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타이어 점검하면 이제 타이어 점검 이렇게 복창하고 가가지고 <laughs> 뛰어가가지고 자기 차에 타이어를 분합판을 확 쳐보는 거야. 네 바퀴를 다 돌아다니고 뺑 돌면서. 그래서 이상 없으면 이상 뭐 이렇게 또 하고, 그 다음에 무슨 뭐 엔진 오일 점검하면 또 이렇게 오일 한 번씩 찍어보고, 뭐 배터리 점검하고 이렇게 쭉쭉 순서대로 이렇게 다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시동 걸고, 그 다음에 뭐 전조등, 뭐 지시등, 와이퍼 다 뭐 하여튼 이렇게 점검을 쭉 하는데, 그런데 그 수송부에 가면 <laughs> 건물마다 뭐가 써있냐면, 닦고 조이고 기름치자. 그래서 뭐 가는 데마다 저 닦고 조이고 기름치자 이 말이 써 있어요. 근데 참 신기한 게 뭔가 하면 거기 차들이 참 오래된 차가 많아요. <laughs> 10년 넘은 차만 해도 좋은 편이고 20년 넘은 차, 심지어는 그보다 더 오래된 차들이 있는데, 근데 이 병사들이 닦고 조이고 기름치고 이렇게 유지관리를 잘하다 보니까 그렇게 오래된 차들인데도 불구하고 다 운행하는 데 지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이라도 전쟁 나면 그 차들이 다 시동 걸고 군인들 태우고 물자 실어서 이렇게 자기들 싸움터로 갈 수 있게 준비를 잘하고 이렇게 운행을 하고 했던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유지관리 보수를 잘하는 거죠. 유지관리 보수라는 말을 자주 쓰죠. 차만 유지관리 보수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물건들이 다 유지관리. 영어로는 MRO, Maintenance, Repair and Operation. 그래서 MRO, MRO 하잖아요. 유지관리 보수. 컴퓨터도 그렇고 뭐 다 그렇죠. 우리 교회 건물에 우리 예배당에도 지금 저기 공유기 달려있지만 각 층마다 공유기들이 한두 대씩 있어요. 그것도 뭐 컴퓨터들이 뭐 여기저기 있고 프린터도 있고 뭐 많잖아요. 층마다 다. 근데 그게 다 MRO가 하는 거죠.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도 하고 업그레이드도 하고 부품도 갈아주고. 그래서 다 이게 작동을 제대로 하는 거죠. 계속 관리하고 있어요. 뭐 계속 어느 나라는 이거 어느 나라는 계속 손봐야 되는 게 생기고. 우리 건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교회 건물도 여러분은 그냥 예배 드리지만 이게 MRO가 계속되고 있어요. 봄 되면 해마다 봄이 되면 여름 장마를 위해서 다 이렇게 MRO를 하고요. 가을철이 되면 또 겨울 넘기기 위해서 동절기 넘기기 위해서 MRO를 해요. 올해 봄에도 2월달부터 3월달 지난주까지 저 종탑 끝에서부터 지하까지 여기저기 손을 봤어요. 뭐 위에 부분 비 맞는 데는 쿨루프 하얀색 페인트 칠하고 또 밖에 방부목들은 오일 스테인 칠하고 또 뭐 이렇게 철물들은 에나멜 칠하고 또 전기기사들이 와서 군데군데 전기 손볼 거 다 손보고 CCTV 손보고 또 엘리베이터 기사들이 와가지고 안에 뭐 비상 뭐 등 비상 통화장치 배터리들도 갈고 하여튼 한 두 달 동안 봄에 또 다 해마다 해마다 봄에는 또 그 일들을 하고 가을에는 또 겨울 앞둔 일들을 하고 이렇게 MRO를 하죠. 그런데 뭐 차나 건물만 MRO 유지관리 보수하는 게 아니고 우리 몸도 MRO를 하는 거예요. 먹고 운동하고 잠자는 게 사실은 MRO잖아요. 우리 윤 집사님이 중풍을 두 번이나 경험하셨는데 이렇게 건강하신 거는 집사님이 나름대로 MRO를 잘하고 계신 거야. 유지, 관리, 보수를 잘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몸이 안 좋을 땐 병원 가서 리페어하고 또 운동을 늘 이렇게 호수공원 걸으시면서 하시고 잘 드시고 하니까 저렇게 중풍 두 번 겪으신 그러한 게 전혀 흔적이 안 나타나게 건강하게 사시는 거죠. 그런데 우리 몸만 MRO가 필요한 게 아니고 우리의 영혼도 MRO가 필요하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혼은 더 중요해요. 우리의 몸은 뭐 100년, 많이 살아야 100년 동안 쓰는 거지만 우리 영혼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히 살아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은 이 영혼을 리페어하고 메인터넌스하고 operation하는 유지관리 보수하는 것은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7절로 8절을 보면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이 되도록 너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니라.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이렇게 잘 유지관리 보수하는 것은 금생뿐만 아니라 내생까지 유익하기 때문에 잘 이렇게 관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여러분들의 영혼을 잘 유지하고 관리하고 보수하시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우리의 영혼을 잘 애마루할 수 있을까? 유지관리 보수를 잘 할 수 있을까? 우리의 영혼을 잘 유지하고 관리하고 보수할 수 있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뭐를 해야 되냐면 우리의 믿음을 잘 유지관리 보수를 해야 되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앞부분에 디모데전서 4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한번 믿음을 내가 가졌다고 그 믿음이 계속 가는 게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믿음이 떨어질 수 있다. 믿음이 약해질 수 있다. 믿음을 잃어버릴 수 있다. 그래서 믿음을 잘 유지관리 보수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이 믿음을 잘 유지하고 관리하고 보수하는 비결이 뭔가? 뭐가 중요한가? 바로 예배. 예배가 우리의 믿음을 유지, 관리, 보수하는데 아주 중요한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믿음을 잘 유지, 관리, 보수하기 위해서는 예배를 잘 드리는 게 중요해요. 예배가 내 믿음을 지키는 데 있어서 이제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 선조들이 뭐라고 말을 하고 있냐면 예배에 목숨을 걸어라. 주일 성수에 목숨을 걸어라. 이런 말씀들을 하셨는데요. 이게 그냥 나온 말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예배를 잘 드려야만 우리가 우리 믿음을 잘 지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는 게 내 믿음 지키는 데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그러니까 예배를 대충대충 드리라고 하는 소리는요, 예배 그냥 아무렇게나 드려도 된다고 하는 소리는 사도 바울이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게 마귀의 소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그까이 거 대충 드려도 되지 뭐 이렇게 하는 말은 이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고 마귀의 소리니까 너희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그 말이 이렇게 현혹되면 안 된다. 예배 잘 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 무지개 성도들은 예배를 잘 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요새 온라인 예배 많이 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온라인 예배를 이렇게 오래 벌써 두 달 가까이 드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은, 처음에 우리가 이제 코로나가 와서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 일이 벌어지니까, 처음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첫 주에는 다들 이랬다는 거예요. 예배가 이렇게 소중하구나. 그래서 늘 경건한 마음으로 화면 앞에 앉아가지고 막 눈물을 철철 흘리면서 정말 뜨겁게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두 주가 되고 세 주가 되니까 이게 마음이 점점 해이해지고 마음이 분산되고, 예배하려고 앉아있는데 전화가 때리러 오고 애들이 막 빽빽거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가면 갈수록 예배가 산만해지고 집중이 안 되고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예배가 집중이 안 돼가지고 어려움을 점점 많이 겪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사님들이 흔히 하는 말 중에 예배 잘 드리고 믿음이 좋았던 성도도 한 서너 주만 예배 빠지면 믿음이 초신자 믿음으로 떨어진다고 하는 말들을 하거든요. 그냥 나온 말이 아니죠. 예. 그런데 이게 벌써 두 달째 이렇게 드리니까 그게 뭐 한두 명도 아니고 수백만 명이 벌써 두 달째 예배당 떠나서 이렇게 있다 보니까 그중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예배를 이렇게 떠나서 살다 보면 믿음이 떨어질까 생각하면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답답하기도 하고 그렇죠. 목사님들이 모여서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카톡이나 단톡방 같은데 요새 목사님들이 후회하고 탄식하는 글들이 많이 올라온다고 해요. 아, 우리가 너무 이렇게 경솔했다. 우리가 너무 쉽게 예배를 포기했다. 우리가 너무 백기 들고 항복했다. 아, 우리가 그동안 교인들한테 예배의 목숨을 걸으라고 설교하고 주일 성수가 중요하다고 설교해놓고, 아, 전염병 하나 생겼다고, 코로나 하나 생겼다고 그냥 예배당 문을 팍 닫아버리고 예배 포기하고, 아, 그래서 우리가 너무 큰 실수를 했다. 이렇게 목사님들이 이렇게 후회하고 탄식하는 글들이 많이 이렇게 올라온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잘 유지관리 보수하는 게 중요합니다. 코로나가 문제가 아니고요. 앞으로 시대에는 이 코로나보다 더한 것들도 많이 일어나고 생기게 될 텐데, 우리가 그때마다 다 예배 멈추고 예배 포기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어떤 형편을 만나고 환경을 만나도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키고 예배를 잘 지키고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잘 유지관리 보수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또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면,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뭔가 하면 경건을 잘 유지관리 보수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에 디모데전서 4장 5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말씀과 기도가 거룩해진다. 이 말씀과 기도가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 앞에 믿음 생활했던 성도들이요, 이렇게 말을 해요. 말씀은 영혼의 양식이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먹어야죠. 뭐 한두 끼는 굶어도 되지만 이게 계속 굶으면 결국은 힘 잃고 비실비실하다가 굶어 죽게 되죠. 안 먹으면 죽죠. 호흡도 마찬가지죠. 숨을 뭐 몇 분은 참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한 5분, 10분 되면 죽잖아요, 사람이. 숨을 못 쉬면. 그래서 우리 육신도 먹어야 살고 숨을 쉬어야 사는 것처럼 우리 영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보고 먹어야 사는 거고, 기도도 쉬지 않고 계속 기도를 해야 사는 것인데, 이게 멈추면 우리가 영적으로는 죽는 거죠. 말씀을 안 먹고 기도를 멈추고 이렇게 지나면 사실은 겉으로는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지만 실상은 영혼이 죽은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영혼을 이렇게 잘 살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일이 4월 12일이 부활절이었잖아요. 금요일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토요일날 무덤 속에서 머무시다가 주일날 일요일날 아침에 이렇게 부활하셔가지고 부활절이죠. 이제 앞으로 5월 31일 날이 성령 강림주일이죠. 오순절 성령 강림절. 그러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4월 12일 부활절부터 5월 31일 성령 강림절 그 사이에 그 50일 정도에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이 뭘 했죠? 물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과 함께 계셨지만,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부터는 이 예수님 따라다니던 제자들과 사도들과 성도들은 마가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했어요. 계속 기도하다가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다가 그러다가 성령 강림절에 이렇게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면서 사람들에게 많은 부탁을 하시는 중에 특별히 기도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시고 기도해라, 기도해라 이렇게 권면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9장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를 놓고 귀신을 쫓으려고 애를 썼는데 실패한 일이 있는데, 근데 예수님이 오시니까 그 예수님이 그냥 단번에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나중에 예수님한테 가서 예수님 왜 우리는 쫓아내지 못했어요? 이렇게 질문을 하죠. 마가복음 9장 28절 29절 보면 집에 들어가시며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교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 외에는 나갈 수 없다. 기도 외에는 해결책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기도해야 문제가 해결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날 밤에 이렇게 밤을 보내실 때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권면하신 것도 기도하라는 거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해라 얘들아. 제자들아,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 마태복음 26장 41절에 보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고. 깨어서 기도해야 한다. 경건을 잘 유지관리 보수해야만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무지개 성도님들은 여러분의 경건 생활을 기도와 말씀, 말씀과 기도 생활을 잘 유지하고 보수하고 관리하시면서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영혼이 유지관리 보수를 잘하기 위해서는 믿음을 잘 유지관리 보수하고 경건을 잘 유지하고 관리하고 보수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것이 뭐냐면 소망을 유지관리 보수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디모데전서 4장 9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10절을 보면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믿는 구주가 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야 된다. 이 소망을 잘 유지관리 보수해야 된다고 오늘 성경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망을 잘 관리해야 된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다 소망을 두는 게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돈에 소망을 두고 돈을 많이 모아가지고 통장에 돈 액수가 착착착착 늘어나는 거에 소망을 두고, 내가 돈을 많이 쌓아두고 이게 많아지면 내 인생에 이렇게 장래가 있겠구나 하고 거기에 소망을 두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번 선거도 끝났지만 명예와 권력 같은 거에 소망을 두고 내가 이렇게 권력이 많아지면 다른 사람이 나를 해치지 못할 것이고 내가 그 권력을 유지하고 이렇게 잘 이렇게 인생을 잘 살 수가 있겠거니 하고 거기에 소망을 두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또 뭐 쾌락과 즐거움, 인생은 즐거움이지 하면서 쾌락과 즐거움에 이렇게 또 소망을 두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렇게 소망 두는 것들은 다 신기루처럼 사라지는 때가 있죠. 권불 10년이라는 말도 그래서 생겼잖아요. 권력이 기세를 등등 하늘 끝까지 권력이 등등했던 권력들도 10년을 넘기지 못한다는 거죠. 더군다나 우리 같은 5년제 권력이 있는 나라들은 5년도 못 가는 거죠. 세상의 모든 소망을 두는 것들은 어느 순간에 절망으로 바뀌는 일들이 세상의 모습인데, 그런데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구주가 되신 하나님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셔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가장 확실하다는 것을 성경에 말씀을 하면서 우리가 그 소망을 놓치지 않도록 유지관리 보수를 잘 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 교회들이 많이 온라인을 드리잖아요. 우리 교단은 이렇게 통합 측인데 합동 측도 있고, 그런데 보면 요새 온라인 예배를 많이 드리는 교회들 이렇게 가만히 보면 그 목사님들 설교가 이렇게 유튜브에 많이 올라오는데 이렇게 스타 목사님들이 생겼어요. 이렇게 보면 조회수, 설교 조회가 제일 높은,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지난주 이렇게 보니까 우리 성남의 분당에 있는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이나 여기 가까운 죽전에 용인 죽전에 소강석 목사님, 세대교회 소강석 목사님이나 또 저 성남 수정구의 선한목자교회 유규선 목사님이나 요 세 분, 요즘 시대는 요 분들이 스타 목사님들인 것 같아요. 제일 조회가 많고. 그런데 한 12년 전에는 또 다른 스타가 있었어요. 세 분이. 12년 전에 합동 측에는 스타 3인방이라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용산에 있는 삼일교회 전병욱 목사님, 또 저 목동의 제자교회에 가면 거기 제가 세미나를 많이 다녔는데 1년에 여러 번 갔는데 정삼지 목사님, 또 저기 서초동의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님이 10여 년 전에는 3인방 스타 목사님이었는데, 그런데 이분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다 이렇게 무너지는 것을 저희들이 목격을 했잖아요. 어떤 분은 쾌락으로 무너지고, 어떤 분은 물질로 무너지고, 어떤 분은 명예 때문에 무너지고, 그래서 그걸 봤는데, 목사님들은 교인들만 만나고 교회에서 사시는 분들이라 세상하고는 아무래도 이렇게 떨어져서 더 경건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분들조차도, 그리고 또 목사님들 중에서도 특별히 출중해가지고 능력이 뛰어난 분들이라 스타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들조차도 이게 쾌락에다가 물질에다가 어떤 명예에다 이렇게 잠깐 이렇게 소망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옮겨두니까 그냥 꼬꾸라지는 걸 저희들이 목격을 했는데, 하물며 세상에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라고 하면은 얼마나 더 쉽게 넘어지고 무너질 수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죠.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들은 다 무너지고 신기루처럼 사라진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변함없이 흔들림 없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줄 믿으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여러분의 소망을 잘 유지하고 관리하고 보수하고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영혼을 잘 유지하고 관리하고 보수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게 참 중요한데, 그런데 다행스러운 게 있어요. 우리 혼자, 우리 힘만으로는 이게 참 힘든데 하나님이 우리를 돕는 분을 보내주셨어요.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돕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은 너희가 다 할 수 있다. 너희가 너희의 영혼을 유지, 관리, 보수하는 거 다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 9절을 보면 미쁘다 이 말이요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미쁘다 이 말이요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다. 어린아이도 할 수 있고 청년도 할 수 있고 장년도 할 수 있고 노인도 할 수 있다. 모든 사람이 영혼을 유지관리 보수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우리 몸도 관리하는 게 중요하고 사업도 관리하는 게 중요하고 뭐 다 자녀도 관리하는 게 중요하고 다 중요하죠. 그런데 그것들은 다 기껏해야 100년 안에 다 이렇게 머무는 거잖아요. 예, 제가 엊그제 이렇게 새벽에 기도를 하다가 문득 <laughs> 제 초등학교 시절이 생각이 탁 떠오르는 거예요. 우리 막내가 늦둥이가 이제 4학년인데 요새 온라인 수업한다고 여기서 이렇게 컴퓨터 켜놓고 수업하고 있는데, 이제 제 초등학교 때가 생각나요. <laughs> 제가 초등학교 때 독서실에서 공부를 했어요. 그때 제가 공부를 좀 했나 봐요. 그래서 어느 날 4학년 5학년 독서실에서 공부하다가, 그때는 슬라브 지붕인데 3층, 4층 이런 독서실이 있는데 위에 슬라브, 제가 이 공부하다가 이렇게 슬라브에 올라가서 이렇게 쉰다고 밖을 이렇게 쳐다보던 그 장면이 이렇게 딱 떠오르는 거야. 그래서 야, 내가 초등학교 때 이렇게 독서실 가서 공부하다가 옥상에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밖을 쳐다보던 게 바로 어제 일 같은데 어느새 시간이 휙 지나가지고 이제 나는 이제 50대 중반이 되고 우리 늦둥이 아들이 내 나이가 돼가지고 그때 내 나이가 돼가지고 이렇게 공부한다고 앞에 앉아 컴퓨터 화면에 앉아서 이렇게 있구나 그 생각을 들으면서 야, 시간이 정말 빠르다. 그러면 내가 이제 이제 얼마 지나면 하나님 앞에 서겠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얼마 남지 않구나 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 땅의 것들은 다 금방금방 지나가고 순식간에 지나가고 계속될 것은 영혼만이 계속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이 영혼을 유지하고 관리하고 보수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이 성령 안에서 여러분의 영혼을 잘 유지하고 관리하고 보수하고 살아가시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잘 유지하고 관리하고 보수하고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우리 한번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은혜가